자, 올림포스전국연합 고등학교 이 학년 오 강의 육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Individual human beings differ from one another physically in the multitude of visual and invisible ways. 자, 개개의 인간들은 differ from 다르더라, one another 서로 서로 다르더라. Physically 물리적으로 다르더라. 자, 어, 뭐 신체적으로 하면 되겠지. 물리적으로 좀 이상하고 신체적으로 다르더라. In a multitude of, in multitude of 없는데 a multitude of 하면 이거는 다양한이란 뜻이야. 다양한, visible, visible 보이는 거, invisible 하면 안 보이는 거, 그 가시적인 그리고 비가시적인 면에서 서로 다르더라. 됐지? 첫 번째 문장에서는 다르다라는 의미를 정도만 얘기를 했어. 자, 만약에 races are real um, biological entity 이러면 뭐냐면 실체란 뜻이지, entity 하면. 그래서 뭐라는 거야? 자, 인종이 are 정말 생물학적인 그러한 실체라면 어, 뭐 하듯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들을 정의하듯이, 여기서 그것들은 당연히 races가 될 거고, then 그때는 아프리카의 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ancestry 하면은 계통이야. 그래서 아프리카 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would share a wide variety of the traits. 자, 넓고 다양한, a variety of 다양한 이런지 다양한 특징을 공유하게 될 거야. While 뭐뭐하는 반면이란 뜻이지. People of the European ancestry. 자, 뭐냐면 유럽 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would share a wide variety of the different 다른 그런 특성을 공유하고 있는 반면 아프리카 사람들은 또 다른 어, 더 넓고 어, 더 넓건 아니지, 넓고 다양한 특성을 공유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만약에 뭐 하다면은 어, 생물학적인 그런 측면에서만 본다면 그 인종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또 다른 인종에서 태어난 사람은 또 똑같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나 그러나 once once 무슨 뜻? 접속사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면 우리가 add traits that are less visible. 자, 뭐 하는 거? 덜 눈에 보이는 것을 더하면, 특성을 더한다면 then 뭐보다 skin coloration이라는 게 hair texture 아니면 the like. The like는 여기서 무슨 뜻이겠어?
등등 비슷한 것들 등등 이러한 것들을 덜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하게 된다면 얘네들보다, 얘는 그럼 얘네들은 뭐겠어? 눈에 보이는 거겠지. 그러니까 visible 하는 거겠지. 그렇게 한다면 일단은 뭐뭐 하면 접속사 우리는 fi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하는데 접속사 the people we identify 어, 뭐 하는 거? as the same race, 똑같은 인종이라고 우리가 확인을 한 그 사람들이 됐지? 자, 이거 당연히 뭐예요? who 생략됐겠지? Are less and less, 덜, 점점 덜. 자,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뭐뭐 하는 거지. 점점 덜 like one another. 서로 서로와 같지 않다는 거. be like 하면 무엇 무엇과 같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덜 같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 그리고 점점 더 more and more, 점점 더 like, be like겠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people we identify as different races. 자, 뭐 하는 거? 우리가 다른 인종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하고 점점 더 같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자, add to this point that the physical features used to identify the persons, uh, person as a relative of the some races. 자, 자, 더해보라고 얘기를 했어. 뭐에다가? To this point. 이 지점에다가 that 이하를 더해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목적어는 지금 that이야. 그럼 이 지점은 뭘까? 이 지점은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지점인 거지. 그러니까 어, 가시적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그, 그 같은 민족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하고 비슷한 점을 찾아내는 것. 그럼 이 that을 더하라는 거지. 그러면 뭐냐? Physical feature, 신체적 특징이 자, 사용이 되어진 거야. 뭐 하는 것으로서? Some races, 여기까지 같이 붙어 있겠네. 피부 색깔과 같은, 색과 같은, 피부 색과 같은 몇몇의 인종의 대표적인 것으로 사람들을 확인해 있는 identify A as B 하면 A를 B로 확인하다는 뜻이지. 그래서 대표적인 것으로 사람을 확인하는데 사용이 되어지는 그런 신체적 특징. 그러니까 뭐 어, 피부 색깔 같은 거야. 피부 색깔 같은 신체적 특징을 신체 특징은 are continuously variable 하는데 variable 변할 수 있는 이란 뜻이지. 지속적으로 변할 수 있고 so that, so that 우리 보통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는데 여기서는 뭐뭐 하게 되다 결론이야. 결과야. 그래가지고 누군가는 cannot say, 말할 수 없어. where, 자, where인가 이게 the place가 생략됐거든. 어, 지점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야. 어떤 지점?
저 brown skin이 becomes white skin. 그러니까 갈색 피부가 하얀색 피부로 변하는 지점을 말할 수 없다. 아, 좀 미안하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정말 미안하다. 자, 여기서는 where를 의문사로 쓰고 주어 동사로 푸는 게 더 훨씬 해석이 자연스러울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간접 의문이 되는 게 맞아. 그래서 어디에서 brown skin이 white skin으로 되어지는지를 말할 수 없다. 자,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 자, 어떤 사람을 어떤 인종의 전형이라고, 그러니까 보여주는 것이라고, 대표하는 것이라고 식별이 되어지는, 식별이 되어지는데 사용되어지는 신체적 특성, 뭐 피부 같은 거, 피부색, 이 지속적으로 변할 수 있어가지고 어디에서 갈색 피부에서 하얀색 피부로 되었는지를 말할 수 없는 점을 이 점에다가 추가를 해봐라. 그러니까 어, 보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야. 이거는 또 오히려. 그러니까 가시적, 비가시적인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어, 가시적인 부분도 역시나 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시적인 부분, 가시적인 부분도 역시나 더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although 접속사 the physical difference themselves are real. 자, 뭐 할지라도 신체적 차이가, 그 신체적 차이가 어디에서? 그들 사이에서, 그 자체에서. 강조지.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야. They are real. 실제라고 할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 way we use physical difference to classify people into the distinct races. 자, 여기까지 수식이겠지. 우리가 사용하지 신체적 차이점을 to classify, 분류하다는 뜻이지. 자, classify A into B 하면 A를 B로 구분하다는 뜻이야. 그러면 distinct 구별된, 개별적인, 뭐 별개의 이런 뜻이지. 그래서 별개의 인종으로 사람들을 분류하는데 어, 신체적인 그런 차이점을 사용하는 방식은 is a cultural construction이라는 거지. 문화적 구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맨 마지막 문장이 맞는 거거든. 자, 잘 생각해봐. 사람들을 구분하는 것에 있어가지고 생물학적인 구성으로는 구분하기 힘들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가시적이든 비가시적이든 그런 부분은 어디 지점에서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명확하게 얘기하기가 어렵다. 그럼 인종을 구분하는 건 도대체 어디에서 발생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이 cultural construction에서 나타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문화적 구성이란 뜻이지. 그래서 이 부분이 빈칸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겠지. 문화적 구성이라는, 아니면은 문화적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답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겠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인간은 가시적, 비가시적 측면에서 신체적으로 다른데, 아, 신체적 특성은 지속적으로 변하여 인종 구별의 사용이 어렵다. 그럼 어떤 걸 사용해라? 문화적 구성이 인종 구별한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지금 어, 중요한 거는 어, 인류, 인간의 그런 인종 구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런 인종 구별이라고 하는 것은 가시적이든 비가시적이든 서로 다르고 지속적으로 변할 수 있으니까 문화 구성이라고 하는 것이 인종 구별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됐죠? 자, 뭐 이거는 다문화에서, 다문화 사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지. 자, 문법적 사항 봅시다. 자, multitude of 하면은 다양한, one another 하면 서로 서로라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뭐 a variety of 나오지만 어렵지 않은 부분이지. while 반면에라는 뜻이고, 자, 관계대명사 once 일단 뭐만이라고 하는 접속사야. 자, 관계대명사 생략됐을 거고, 자, people이 주어이기 때문에 are, 자, 떨어져 있지만 are 동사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여기도 지금 be like, be like니까 뭐뭐과 같다라는 뜻이야. 비교급 and 비교급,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 하더라. 자, 그 다음에 이거 해석 좀 주의해 줘야 되겠지. 이 점에 더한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used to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 가지고 있습니다. 간접 의문문 있으니까 조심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so that이 결과용법, 우리 뭐뭐 하기 위해서로 주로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는 결과로 사용되어졌다 정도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 강조용법, 강조용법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생략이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뭐 그 소소한 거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